16강에 들어가서요. 저는 커피 한 잔 마실게요 라는 이 주제를 가지고 우리 의지를 나타내는 표현들 함께 배워볼 텐데요. 먼저 그 전에 함께 여러 가지 단어 먼저 익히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첫 번째 단어 함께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무언가를 할 것이다 또는 하려고 한다 라는 뜻을 가진 조동사예요. 우리가 의지를 나타낼 수 있는 조동사이거든요. 要,
要，要，
要이렇게 발음을 합니다. 여러분 공부 열심히 하셨다면 아마 기억하실 것 같아요. 要가 동사로 쓰이면요, 원하다, 필요하다라는 의미로 우리가 해석을 해줬는데요. 얘가 동사가 아니라 조동사가 된다면 어떠한 동작을 행할 것이다, 어떠한 동작을 하려고 한다라는 나의 의지 또는 계획을 나타낼 수가 있어요. 아, 要가 조동사로도 쓰일 수가 있구나라는 걸 여러분들께서 알고 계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발음해 볼게요. 要,
要，要，
要. 네, 잘하셨고요. 그럼 다음 단어 볼 텐데요. 다음은 텔레비전이에요. TV 중국어로는요. 电视,
电视，
电视. 네, 이렇게 우리가 표현할 수 있고요.
电视，
电자가 전기를 나타내는 전자예요. 전기, 전자, 电.
电，전기, 视，아,
그리고 视자는요, 시청하다 할 때 시자입니다. 그러니까 전기를 이용해서 무언가를 시청하는 것을 우리가 뭐라고 해요? 텔레비전이라고 하죠. 电视,
电视，
电视.
电视，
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으시죠? 그쵸? 전기를 이용해서 시청하는 거. 저는요, 사실 이 电자를 보면 항상 그 코드가 생각나요. 이렇게 꼽는 거 있죠? 이런 <laughs> 코드 모양이 생각이 나고요. 그리고 视자는 이 부분 보시면 볼견자예요.
视，电 视，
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자, 전기를 나타내는 한자랑 보다라는 볼견자가 들어간 이 한자가 합쳐져서 电视, 텔레비전이라는 단어가 되는구나 이렇게 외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다음 단어는요. 국수라는 명사예요. 먹는 국수. 面条,
面条，
面条.
面条，
面条 국수이고요. 이 面자가요, 밀가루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 条는요, 가느다란 것들, 그런 것들을 나타낼 때 条자를 종종 씁니다. 그래서 面条 하면요, 밀가루로 만든 가느다란 국수, 면을 생각하시면 돼요.
面条，面 条，
국수 중국어로 面条, 面条이렇게 말한다는 거 알고 계시면요.
面条，面条，
여러분 나중에 중국 여행 갔을 때 面条라는 이 한자를 메뉴판에서 보게 되면 아, 이거는 어떤 국수 요리구나 라는 걸 여러분들께서 알 수가 있으실 거예요.
다음 단어 이어서 볼게요. 화장실입니다. 洗手间,
洗手间，
洗手间, 洗手间.
洗手间，
보시면요. 洗가 세척하다 할 때 세자예요. 그리고 手가 손 숫자죠. 수. 그리고 间은 공간 할 때 간자예요. 세숫간이라고 부르네요. 洗手间화장실이란 뜻입니다.
洗手间，洗手间，洗手间，洗 手间，洗手间，
보시면요. 洗가 씻다니까 손을 씻는 공간이다 라고 우리가 풀어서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 손 씻는 공간, 화장실, 洗手间,洗手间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
洗手间，洗 手间，
보시면 洗 삼성이고 手 삼성이니까 洗手间 하긴 너무 발음하기 힘드니까 우리 洗手间 이렇게 이성, 삼성, 일성으로 발음해주기로 해요.
洗 手间，洗 手间，
다시 한번 발음에 유의해서 함께 읽어볼까요?
洗手间，洗手间，洗手间。
洗手间非常好, 잘하셨습니다. 다음 잔, 컵, 양사예요. 한 잔, 두 잔, 세 잔 할 때 그 양사로 쓰이는 잔 또는 한 컵, 두 컵, 세 컵의 컵 함께 볼게요. 杯, 杯, 杯자는요, 배자인데요.
杯，杯，杯，
왜 우리 막 독이 든 성배 할 때 그 배자고요. 건배 할 때 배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배자가 잔이라는 걸 의미했구나. 중국어로는 杯라고 발음을 하는구나.
杯，杯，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금방 외울 수 있으시겠죠? 杯.
杯，
다음 우리 커피 볼게요.
杯，
커피, 咖啡,
咖啡，
咖啡.
咖啡，
咖啡 하면요. 뭔가 카페인이랑 발음이 좀 비슷한 것 같아요. 혹은 카페랑도 발음이 좀 비슷한 것 같죠? 咖啡, 咖啡음역한 단어라서 음이 굉장히 비슷해요.
咖啡，咖啡，洗手间，咖啡。
영어의 커피를 咖啡 이렇게 표현을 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我要吃面条。
주의하셔야 되는 건요. 제가 뭐 카페인, 카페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많은 학생분들께서 이거 어떻게 기억하시냐면 카페, 카페라고 많이 기억을 하시는데 카페 아니고요.
咖啡，咖啡，咖啡，咖啡，
咖啡 해서 여기 F 발음하실 때 이렇게 윗니로 아랫입술을 살짝 물어주셔야 돼요.
咖啡，咖啡，
프 발음 정확하게 내주시고요. 얘도 까가 아니라 카, 카, 키읔 받침이라는 거 기억해 주세요.
咖啡，
咖啡, 咖啡.
咖啡，咖啡。
네, 키읔 발음에 F 발음까지 정확하게 내주시면 굉장히 예쁜 발음이 됩니다. 커피라는 뜻이고요. 그럼 우리 다음 단어도 함께 볼게요. 이번엔 마시는 차 함께 읽어볼게요. 차,
茶，茶，
차, 차. 오, 발음 너무 쉽죠? 우리나라 차랑 발음이 비슷한데 다만 치 발음이 들어가서 차, 차, 이성으로 끌어올리는 음만 내주시면 됩니다.
茶，茶，茶，茶，
차, 마시는 차에 운전하는 차 말고 음료차, 차, 차.
茶，
자, 잘하셨고요. 이어서 하지 마라 라는 의미를 가진 이 부정부사 볼게요. 不要,
不要，
不要,
不要，
不要 하지 마라 라는 뜻입니다.
不要，不要，
우리 要는 할 것이다 라는 뜻으로 함께 배웠는데요. 不要는 하지 마라 라는 뜻으로 아, 부정을 나타내는구나. 부자만 봐도 여러분 느낌이 오시죠?
不要，
부정을 나타내는 부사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不要,
不要，不要，
不要. 好, 잘하셨고요. 이어서 놓다 또는 넣다 볼게요. 뭔가 손에서 이렇게 놓거나 아니면 어딘가에 넣거나.
放。
放.